Y주 레이어드 원피스 컬러는 요거 한 컬러이고요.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.
예, <laughs> 술 처먹고 여보라고 하는데 <laughs> 욕했다고 은주님. <laughs> 아. 근데 이름 불러주면 좋지 않아? 이름? 뭐 이렇게 뭐, 뭐 은주야, 뭐 민자야, 뭐 정희야, 나이키, 뭐 초이야 이렇게 이름 불러주면 좋을 것 같아. 어, 여보 막 확 더 싫은 거. <laughs> 내 친구 더 싫은 거. <laughs> 우리 애기, <laughs> 우리 애기 어디야?